변화가 들었을 때 오히려 사람은 더 거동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거보다는 태산에 걸려 넘어지지 않는다. 사람은. 작은 조약돌 하나에 걸려 넘어진다라는 말이 자꾸만 입에서 맴도네요.
오늘도 어떤 시간?
또 그 시간이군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은 그 시간이 참 많아요.
<laughs> 그렇죠?
지금 계속인데?
<laughs> 네. 자, 대선의 유력 후보자 중에 한 분이십니다.
네.
바로 홍준표 의원이시고요.
네.
자, 이분의 갑작스러운 이 운기 폭발로 <laughs> 요즘에 또 유력 후보자가 되셨죠.
네.
1905
근데 지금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오히려 지금은
분명히 치고 나가는 힘은 반드시 있었던 사주예요.
예.
그런데 사람이 조금 뭐라 그럴까, 치고 나가는 힘은 있는데 마지막 마무리 힘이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더 잘하셔야 되고 지금부터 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히려.
네, 오히려. 왜냐면은 달수가 됐던 내 운기에서는 반드시, 왜냐면 삼재가 나갈 삼재에서 빠져나가면서도 운이 살짝 움직이고 변화 변동이 들고 할 수는 있는데, 근데 또 주변 인간을 조심하시라 그러네요. 주변 사람. 네, 가능성이라고 아직까지 좀 단정지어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직까지는 변수가 좀 상당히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직 대선의 가능성을 논하기에는 아직은 조금 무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감이 드는데요.
자, 올해가 끝나고 나서 내년에 해운이 또 바뀌죠.
그렇죠. 근데 그게 추석을 기준점으로 많이 바뀝니다. 추석을 기준점으로 내년에 운세가 치고 들어올 것이고, 그로 인해서 나의 운때가 열리던 운때도 닫힐 수 있고 닫히던 운때도 열릴 수는 있으나 약간의 변동, 변화가 들었을 때 오히려 사람은 더 거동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부터를 더 유념하시고 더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아무것도 아닌 돌부리에 걸릴 수가 있어요.
자, 그 이외에 뭐 건강이라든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없나요, 선생님?
그거보다는 태산에 걸려 넘어지지 않는다. 사람은. 작은 조약돌 하나에 걸려 넘어진다라는 말이 자꾸만 입에서 맴도네요.
어떤 작은 한 부분 때문에.
그렇죠. 아무것도 아닌 부분이 항상 사람을 말썽을 일으킵니다, 여러분. 오히려 태산은 크고 높잖아.
그렇죠.
그래서 그건 조심해야 되는 줄 알아요, 이미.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아닌 것 같아.
그럼 우리 홍준표 의원이 이제 앞으로도 가능성은 치고 들어오는 게 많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치고 들어온 것만 조심한다면 역시나.
당연히 가능성은 좋아지고 높아지겠죠?
아, 그래요?
네.
자,
사람은 변수를 능수능란하게 잘 다루고 변수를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사실상 인생을 굉장히 현명하게 살 수 있는 사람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주의를 해주신다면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혹시 홍준표 의원의 그 귀인이라든가 이렇게 생기는 건 안 보이시나요?
귀인보다는 지금은 오히려 주변의 사람을 주의하고 조심해야 될 때니까 귀인은 그 두 번째 문제겠죠, 여러분.
아, 그렇군요. <laughs> 네.
네네네네.
자, 오늘 선생님과 함께 우리 대선의 유력 후보자, 우리 홍준표 씨에 대해서.
그래도 응원합니다.
<laughs>
돌부리를 잘 살펴보자고요, 여러분.
아, 그렇죠.
네.
<laughs> 자, 가능성이 또 알아봤고요.
네.
선생님도 조심해야 될 부분 짚어주셨어요. 자, 홍준표를 지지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꼭 조심할 부분들을 좀 일러주시길 부탁드리고요.
네네.
자, 한 가지 제가 부탁드릴 게 있습니다.
네.
자, 선생님은 어떤 정치적 성향과 색깔이 있지 않으니까 오해 없이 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맞습니다, 여러분.
네, 맞대요.
네.
<laughs> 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